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여러분 뭐 길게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장에서 가장 의미가 있는 주식이 뭐냐면 애플입니다. 이건 전 세계 주식 중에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애플 주식이요, 어, 주요 라인을 안타깝지만 이탈을 했네요. 어제는 제가 그나마 좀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을 말했다고 한다면 오늘은 안 좋은 소식, 이 튀어나왔죠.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죠. 어, 이거 이, 이제 이게 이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지지 라인이나 매물대를 여기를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밑으로 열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어, 나스닥이 이제 하락 시작을 할 것 같아요. 하락 시작하고 나서 종가까지 또 기가 막힌 반등이 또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게 미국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코인도 지금 어, 아 이거 보통 박살이 아니에요. 슈퍼 박살 났죠. 거의 반토막 이상을 막 났어요. 사람 그 사람들이 투자한 게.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이 이렇게 무너지면요. 어, 기술주가 지금 코인과 엮여 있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힘들었는데 애플 무너졌고 코인 무너진 걸 보자 하니 이제 앞으로 전체적으로 시장에 어, 좀 안 좋은 기류가 좀 지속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침 또 한국 시장도요, 어, 좀 잘 버티다가 사실 오늘 버티다가 한순간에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예, 오늘 코스닥을 보시면요. 자, 여기 삼중바닥 때리면서 이제 가려고 하죠. 이거 여기서 이제 지켜주는 게 사실은 제일 베스트고 옆으로 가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되고 나서 나스닥 갭하락하고 오늘 하락 음봉 마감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갭하락하겠죠. 그쵸? 갭하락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뚫기가 이제 힘들어져요. 더 밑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스닥도 애플이 밑으로 열려 있고 코스닥도 방어를 나름 잘해줬어요. 그래도 방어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밑으로 열려있고 이제 그동안 방어했던 게 와르르 무너지면서 어, 이탈하면 여기까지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칠백오십 정도 코스닥 볼 수가 있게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금 하락으로 투심이 생기면요, 어, 사람들이 이제 공포의 심리에 지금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패닉 셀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패닉 셀이 나오는 건 누구도 못 막아요. 그 순간에는요. 네, 정말로요. 이 순간에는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뭐 회사에서 뭘 한다, 호재가 떨어진다 해도 못 막는 게 패닉 셀입니다. 그래서 패닉 셀 나올 때는요, 며칠 동안은 그냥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지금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한 달 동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지켜보세요. 한 달 동안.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한다. 칠백오십에서 매수하십시오. 칠백오십에서 한 달 동안 지켜보면서 매수를 저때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당장 이 패닉 셀이 떨어지는 와중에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것도 없고요. 그 누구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날고 긴다라는 어떤 증권가의 고수가 와서 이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 모멘텀이라는 거는, 이 투심이라는 거는 거의 자연의 그런 흐름과 같아요. 우르르 몰려들기 시작하면 이거 인간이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어떻게만 바래야 돼요? 그치기를 바래야 돼요.
근데 그칠 수가 있을까요? 아니죠. 뉴스에서 막 악재 뉴스 막 때리고 지금 막 또 다른 사람들 나와서 안 좋은 이야기 막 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것도 보지 마시고 그냥 한 달 정도는 그냥 냅두십시오. 어차피 이렇게 투심 꺾이고 움직이는 거 골치 아파요. 막 이런 식으로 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골치 아파요. 가는 좀 가나 올라가나 또 떨어지고, 야 올라가나 올라가나 또 떨어져. 이게 반복이 됩니다. 거의 한 달에서 삼 개월 사이에. 근데 이 지금부터 한 달 사이가 이게 가장 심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금 너무 주식을 막 보시고 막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방법도 없으니까 한 달 정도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어떤 해결책이 나오게 되는지, 그리고 지금 근본적인 문제들이 뭐 인플레이션이고 뭐 러-, 우크라이나 러시아인데 이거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쪽이 어떻게 풀려가는지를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 나만 힘든 게 아니에요. 지금 저기 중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도 힘들고요. 저 대만에서 주식 투자하는 사람도 힘들고 일본도 그렇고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이 다 힘든 상황이에요. 미국에서 날고긴다는 애널리스트도 지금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쓰나미처럼 몰려드는 이 매도 물량들을 어떻게 누가 다 감당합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지금 밑에서 살 생각을 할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어, 늘 이래왔으니까 버틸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것도 정확한 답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투자라는 것 자체가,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오름세가 있고 내림세가 있고 또 좋을 때는 올라가서 수익 보고 그런 날이 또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 보세요. 내 회사가, 내가 투자한 회사가 과열이 됐었는지, 과열돼서 정배열 만들고 올라가면 어, 시장이 하락했을 때 다시 회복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이제 저평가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동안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않았던, 과열의 반대죠. 이제 방치가 되거나 소외됐던 그런 주식도 있을 거예요. 그런 주식들은 내려가면요, 어, 그동, 그나마 또 방어를 좀 잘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좀 호재를 받고 하면 올라가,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내가 가치 투자로 들어갔다고 한다면 겁먹을 거 없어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나 과열됐던 주식을 내가 좀 테마주나 섹터 그런 것들을 최근에 했었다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들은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내일 하락하면 추가적인 하락을 계속적으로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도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환율 차트가 보통 올라온 차트가 아니긴 해요. 계속적으로 밀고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당분간은 상승세가 꺾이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환율도요, 차트 분석으로만 보자고 하면 이격도를 보세요. 가파라지고 있죠. 가파라지면 가파질수록 어, 위기가 고조되면서 상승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 상승했다가 가파지면 가파질수록 또 금방 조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서운 게 이런 가파른 속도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천천히 계속 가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그런 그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좋은 그림은 그렇다고 아니지만, 근데 일단은 지금 이격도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피크를 향해서 달려갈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증시도 같이 조정을 받겠죠. 하지만 실제로 회사가 부도가 나거나 그런 상황은 현재는 아닙니다. 회사가 부도가 나야 경제 위기가 오는 거예요. 누구나 다 알만한 회사가 문을 닫고 부도가 나고 파산이 돼야 그게 경제 위기가 오는 겁니다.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니니까 일단은 지켜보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한 달은 그냥 여러분이 넘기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